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생명과 풍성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오늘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공급 따라 그 사랑을 또한 함께 나누는 복의 통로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한순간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 의지할 때 그 풍성함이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나눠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참된 회개의 삶을 매 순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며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먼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주님의 음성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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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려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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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사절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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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예레미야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 네 명의 대선지자 중에 한 명이고, 이사야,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의 선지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예언의 경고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지 않는 영적 포로가 되지 않는 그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계속 묵상할 때 주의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겸손하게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할 때 개역개정 성경 화면으로 보시면서 대조하시면서 우리 같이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하기를 어떤 남자가 아내를 버릴 때 그 여자가 남편에게서 떠나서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면 그 여자가 본 남편에게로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느냐. 그렇게 되면 그 땅이 아주 더러워지지 않느냐 한다. 그런데 너는 수많은 남자들과 음행을 하고서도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려고 하느냐? 나 주의 말이다. 두 눈을 뜨고 저 벌거숭이 언덕들을 바라보아라. 네가 음행을 하여 더럽히지 않은 곳이 어디에 있느냐? 사막에 숨어서 사람을 기다리다가 물건을 터는 유목민처럼 너는 길거리마다 앉아서 남자들을 기다렸다. 너는 이렇게 네 음행과 악행으로 이 땅을 더럽혀 놓았다. 그러므로 이른 비가 오지 않고 늦은 비도 내리지 않는데 너는 창녀처럼 뻔뻔스러운 얼굴을 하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다. 지금 너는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오랜 친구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끝없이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니다. 언제까지나 진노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면서 온갖 악행을 마음껏 저질렀다. 요시야 왕 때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배신한 이스라엘이 한 일을 보았느냐? 그가 높은 산마다 올라가서 음행을 하였고 또 푸른 나무가 있는 곳마다 그 밑에서 음행을 하였다. 그래도 나는 그가 이 모든 음행을 한 다음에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려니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 신실하지 못한 그의 아우 유다까지도 언니의 변절을 보았다. 유다는 이스라엘이 나를 배신하고 음행을 하다가 바로 그것 때문에 나에게서 내쫓기는 것과 이혼장을 지고 내쫓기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이 신실하지 못한 아우 유다가 두려운 줄도 모르고 오히려 자기도 가서 음행을 하였다. 그것을 내가 직접 보았다. 그는 음행하는 것을 가벼운 일로 여겨 그 땅을 더럽히고 심지어 돌과 나무를 음란하게 섬겼다. 이런 온갖 음행을 하면서도 배신한 자매 유다는 건성으로 나에게 돌아온 척만 하고 진심으로 돌아오지는 않았다. 나 주의 말이다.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비록 이스라엘이 나를 배신하였다고 하지만 신실하지 못한 유다보다는 낫다. 너는 북쪽으로 가서 이 모든 말을 선포하여라. 배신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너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다시는 노한 얼굴로 너를 대하지 않겠다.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영원히 품지는 않겠다. 다만 너는 너의 죄를 깨달아라. 너는 너의 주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서 푸른 나무마다 찾아다니며 그 밑에서 다른 신들에게 너의 몸을 내맡겼으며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다. 너는 이것을 깨달아라. 나 주의 말이다. 나를 배신한 자녀들아, 돌아오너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의 보호자다. 내가 성읍마다 한 사람씩, 가문마다 두 사람씩 택하여 너희를 시온산으로 데려오겠다. 그때 내가 마음에 맞는 목자들을 너희에게 세워주겠다. 그러면 그들이 지식과 훈계로 너희를 양육할 것이다. 그 때가 이르러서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지면 아무도 다시는 주의 언약궤를 말하지 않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것을 다시는 마음속에 떠올리지도 않을 것이며 기억하거나 찾지도 않을 것이다. 그것이 필요도 없을 것이다. 그 때에는 누구나 예루살렘을 주의 보좌라고 부를 것이며 문민족이 그리로 예루살렘에 있는 주 앞으로 모일 것이다. 그들이 다시는 자기들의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지 않을 것이다.
그때는 유다 지방과 이스라엘 집안이 하나가 되어서 다 같이 북녘 땅에서 나와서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에게 유산으로 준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거짓된 회개에서 돌아서서 참된 회개로 날마다 나아가기. 어, 이사야, 예레미야 이 선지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회개를 그렇게 어, 경고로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어, 참된 회개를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심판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어, 이스라엘과 유다, 이제 이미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로 그렇게 나눠져 있고, 어, 북쪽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한 상황이죠. 어, 열 개 지파가 이스라엘에 있고 남쪽 유다, 유다에는 두 개의 지파가 남아있지만 나머지 이제 이미 멸망한 열 지파는 다 밑으로 내려와서 지파적으로는 열두 지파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는 육백이십육 년, 비씨 육백이십육 년 요시야 왕부터 사역을 한 선지자죠. 그래서 요시야 육백이십육 년이고 어 이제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한 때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니까 어 약 한 사십여 년 어 전에 이 예레미야의 이 어 예언을 어 경고, 심판의 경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실하게 들었더라면 그들은 어땠을까요? 멸망하지 않고 회개했더라면 멸망하지 않고 그 멸망의 과정 대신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것 대신에 순수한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으로서 메시아를 태어나게 하기 위한, 탄생하기 위한 도구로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시대에 똑같습니다. 어, 이 시대 남쪽 유다처럼 하나님을 버렸고 밑빠진 독이, 독처럼 그들이 이제 유다가 행한 잘못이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버렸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인간의 어떤 그 길을 열어놓은. 근데 인간의 길은 죄악 속에 있으니까 아무리 그 뭐 쾌락을 많이 해도 진정한 만족이 없는 거죠. 밑빠진 독에 물 붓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과 유대의 실상이었고, 또 이미 이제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진 상황이니까 이 왕들이 어떨 때는 앗수르에 막 붙었다가 앗수르와 연합군인 애굽에 막, 막 의지했다가 남쪽 그 바벨론, 바벨론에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막 득세하니까 그러니까 어떨 때는 바벨론에 막 이렇게 의지했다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나 유다가 이웃 강한 나라 있으면 그게 막 이제 의지를 하는 거죠. 마치 지금 한국이 중국, 일본, 미국 뭐 이런 그 강대국 속에서 외교적인 혼란이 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나라가 더 강할까? 어느 나라가 더 우리한테 이익이 될까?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웃 나라들은 다 자기 나라 이익을 갖고 어떨 때는 뭐 A라는 나라가 더 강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B라는 나라가 더 강할 수가 있고. 자, 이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신앙이 religious, 종교화 돼버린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죠. 기독교는 진리죠. 그런데 아, 뭐 신을 의지하면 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불교가 더 매력적이 되면 불교로 가고, 뭐 이슬람이 더 매력적일 때는 이슬람으로 가고, 이 종교화 돼버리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런 유다의 상황을 심판으로 경고하고 정확하게 이제 평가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올바른 길로 가자 이렇게 외칠 때 그렇게 안 들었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것이죠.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이 예레미야서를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말씀을 볼 때 우리 시대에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에도 동일한 결과가 일어납니다. 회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포로가 되지 않습니다. 회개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느 기간 동안 포로가 될 거예요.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쩌면 한국교회가 이미 북쪽 이스라엘은 멸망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남아있는 이, 시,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다가가서 그리고 회개하는 그런 것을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심판의 경고를 우리가 들을 때 거짓된 회개에서 돌아서서 참된 진실한 회개로 나아가는 것. 자, 회개는 우리가 보면 좀 부정적으로 생각되기가 쉽지만 어, 메타노이아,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차원에서 회개는 가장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는 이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가 살기 때문에 날마다 행해야 됩니다. 아, 목사님 맨날 회개합니까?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아닙니다. 회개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는 것을 넘어서 죄악 가운데 우리가 살잖아요. 살잖아요. 그건 다 인정을 하시죠. 세속주의 속에서. 그러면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건 날마다 행해, 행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것은, 그것이 회개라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가 어, 진실한 회개, 참된 회개를 매일매일 어떻게 행하실 것인가. 자, 삼, 일 절을 먼저 보시면요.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느냐. 자, 행음이라 그랬어요. 즉 나의 삶에서 영적으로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것. 이건 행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나의 신랑 대신 다른 뭐 남편에게 갔다. 다른 남자에게 갔다. 세속적인 어떤 뭐 쾌락으로 갔다. 세속적인 어떤 명예욕으로 갔다. 그 다 뭐죠? 행음이죠. 그래서 영적 음행을 철저하게 인정하는 것. 여기서부터 우리가 참된 회개가 됩니다. 나의 삶에 아 세속적인 쪽으로 내가 이런 쪽으로 갔습니다. 목회자도 똑같습니다. 외적으로 뭐 다른 교회와 비교를 한다든지 아니면 외형을 더 강조를 한다든지 그래서 아 나는 이만큼 능력이 많은 목회자야. 이거 다 뭐죠? 영적 음행이죠. 주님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섬기셨고 가장 낮은 곳으로 가셨는데 높은 곳으로만 가려고 했다면 그 다 영적 음행이죠. 그런 부분을 철저하게 인정하는 것. 여기서부터 진정한 회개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삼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 영적 이스라엘과 유다의 잘못은 창녀의 낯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수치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죠? 나 회개할 필요 없어. 뭐 다 남들도 이러는데 뭐 이거는 잘못된 것이 아니야. 말씀을 들으면서도 별로 깨닫지도 않고 겉으로만 그냥 그냥 말로만 회개하고 이건 뭐죠? 영적 무감각이죠. 영적 문둥병이죠. 영적 무감각을 진실하게 깨닫는. 그래서 가슴이 정말 아려야 돼요. 아파야 돼요. 내가 잘못했구나. 인정할 뿐만 아니라 정말 잘못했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아파야 돼요. 눈물이 나와야 돼요. 심령의 고통을 받아야 돼요. 회개하는데 내가 잘못했음을 깨닫는데. 오 절에 보면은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겠으며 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네가 지가 이, 네가 이같이 말해도 악을 행하여 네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이렇게 말로만 하고 계속 악을 행하고 욕심을 이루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를 요구하는데, 아 회개하겠습니다. 그리고는 계속 악을 행하고 욕심을 이룬다면은 이건 거짓 회개죠. 그래서 진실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그리고 내 삶에서 깨달은 것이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뉘우치고 이렇게 하는 진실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요시야 왕 때 여호와께서 또 네게 이르시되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크게 행음하였도다. 자, 높은 산 푸른 나무 아래, 이건 뭐죠? 그, 거기 가면 복 받는다는 거예요. 거기 가면은 막 내 자녀가 잘 되고, 물론 자녀가 잘 돼야 되지만 내 자녀만 잘 되고 내 자녀가 남의 자녀보다 잘 되고, 이거 뭐죠? 그건, 그건 자기 영광주의잖아요. 그리고 거기 가면 돈을 많이 벌게 되고 복을 많이 벌고, 이거 물질주의죠. 세속주의죠. 높은 산에 가고 푸른 나무 아래로 교회를 산당화하고 교회를 샤머니즘하고 교회를 무당화하고, 그건 다 기복주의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일용할 양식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교회는요, 재산이 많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있는 재산 다 세상을 위해서 나눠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물질주의와 세속주의로부터 내 삶에 그런 모습이 있지 않는가 돌아서는. 여기 십육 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와요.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요. 참 그렇잖아요. 이 땅에 번성하여 많아질 때 한국교회가 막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아파트 단지에 막 종교부지에 들어서면은 그냥 막 벌떡같이 막 오고, 그러면 교회를 크게 짓고, 한국 사회에 그런 한때가 있었죠. 그래서 사람이 많아질 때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 말할 말도 안 했고 생각도 안 했고 기억도 안 했고 찾지도 안 했고 만들지도 안 했고. 여호와의 언약궤가 뭡니까? 그건 하나님의 임재죠. 하나님의 임재 대신에 외형을 막 많이 하고, 그리고 더 많이, 더 크게, 더 높게. 참 물론 그렇지 않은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교회론을 성경적으로 본다면은 교회론은 그 안에 유기체적인 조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셀같이 소그룹이 잘 돼야 돼요. 그런데 막 크게 외적으로, 물론 그게 말씀이 들어가 있겠지만 그것과 함께 혼합주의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질로부터, 물질주의, 세속주의로부터 돌아서는, 그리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팔 절 보시면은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을 때 그의 반역자 자매가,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하마. 자, 북쪽 이스라엘이 그렇게 멸망한 것을 보면서도 남쪽 유다가 그걸 똑같이 따라한다는 거죠. 심판의 경고를 그를 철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계속 이스라엘처럼 행음하는. 자, 제가 우리가 함께 계속 나눴지만 똑같이 현대에도 동일한 하나님이시고 동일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주님의 말씀을 받았다면 이제 완, 완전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지옥의 심판이 오기 전에 우리들은 교회가 또 목회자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심판의 경고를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나아가는 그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회개의 삶일까요? 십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자, 남편에게 돌아가는 이 하나님을 남편으로 고백했다는 것은 뭐죠? 남편만 있으면 되잖아요. 아니, 남편이 있는데 뭐 더 많이 막 다른 것도 바라본다면 이 남편과 인격적 관계가 안 됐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 예배의 본질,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면은 그러면은 다른 것으로 막 우리를 만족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남편 하나면 되지. 초가삼간에 살아도 그, 그 채소만 먹어도 서로 사랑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회복될 때, 신랑 하나님으로 만족할 때, 우리들은 교회 안에 물질로 우리를 배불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외적인 것으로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진실한 관계, 인격적인 관계가 있으면은 우리들은 진정한 사랑을 하게 됩니다. 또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이제는 참된 목회자, 진실한 목회자, 즉 말씀으로, 그래서 지식과 명철은 뭐죠? 말씀과 참된 교훈과 훈계로, 즉 영적 지도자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자, 영적 지도자가 높은 사람 이게 아니라 말씀을 말씀으로 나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 하나님을 인, 철저하게 인정하고 무감각하게 대신에 진실하게 회개하고 세속주의로부터 돌아가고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이런 날마다 말씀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행할 때 여기 십칠 절 보시면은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바벨론 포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칠십 년 후에 돌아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그리로 다시 다 모이게 됩니다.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자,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 족속과 그러니까 열 지파가 다 회복돼 가지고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서 그들이 열두 지파가 다 회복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하는 그날이 온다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 북한 땅에 정말로 지하교회 성도님들이 다 회복되고, 그리고 이 땅에 이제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되는 그런 날이 온다고 예루살렘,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산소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로 나아갈 때 우리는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산소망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제 애나보 목회자들이 어, 또 저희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모이잖아요. 어제는 이제 어, 이렇게 가끔씩 사모님들하고도 같이 모이는데, 그래서 이제 그 사모님들과 같이 귀하게 목회자들이 정말로 모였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교회가 다 달라도 목회자들이 사모님들과 함께 같이, 사모님들은 사모님들끼리 또 정말로 오손도손, 또 목회자들은 또 목회자들끼리 오손도손 이렇게 나누는, 저는 그것이 참 회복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서로 경쟁과 뭐 그게 아니라 정말로 다 다양하지만 함께 주님 안에서 사랑의 그 모습을 가질 때, 아, 천국은 이런 곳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어, 하나님의 그 회복의 약속은 우리가 회개로 나갈 때 반드시 이룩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먼저 보혈을 지날 때, 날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을 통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 하나가 되고 그 하나님 안에서 이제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오늘 개인 기도 드리실 때 좀 눈을 뜨고 기도하셔도 좋겠습니다. 일곱 가지 이 어, 회개의 내용을 하나하나 좀 돌아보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실 줄 믿는 산소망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 하나님 떠나면은 정말로 회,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회개의 기도를 구체적으로 또 조목조목 드릴 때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회복으로, 하나됨으로, 그리고 해방으로, 참자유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그런 회복이 일어나고 또 애나보 땅에서, 미시간 땅에서, 그리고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실하게 회개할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